자, 다시 한번 가볼까요? 선두타자 출루시켜봅시다. 유리 응원대장님과 함께. 아, 위니 간다, 위니 간다. 자, 다시 한번 우리의 목소리가 크면 클수록 선수들이 더욱더 힘을 냅니다. 다시 한번!
이번 타자 좌익수
홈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릴게요. 페라자 화이팅!
삼 번 타자 삼루수 문현빈.
자, 어떤 소리인지 한번 들어보시고요. 유리님과 함께 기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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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박수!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박수 문현빈 선수입니까? 쓰리, 투, 원, Let's go! 안타, 안타, 문현빈 달려버려, 문현빈. 쓰리, 투, 원, Let's go! 안타, 안타! 누구? 날려버려! 누구? 안타, 안타! 누구? 날려버려! 누구? 너무 아쉽네요. 아, 문현빈 화이팅!
사 번 지명 타자 노시환.
그래서 누구? 누구?
자리에서
사랑한다. 최강한화의 승리 위해.
안타 최은성! 자, 박수 치면서 홈런 최은성! 자, 목소리 크게 한 번 더! 자, 화이팅! 자, 클린타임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아, 우리 방금 전에 이 열정적인 응원을 보여주신 응원단장 보셨나요? 오늘 멋진 시구를 보여주신 이분, 유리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한화이글스의 찐팬 권유리입니다. 네, 이렇게 같이 응원하게 돼가지고요. 너무 기분 좋고요. 어, 그리고 우리 선수분들 이렇게 좋은 지금, 네, 좋은 플레이 하고 계셔가지고 기분 째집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혹시 이번 시즌 직관을 몇 번이나 다니셨는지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팬들이 많이 계십니다. 몇 번이나 오셨죠?
몇 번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laughs> 그걸 뭐 셉니까? 예, 감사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어요. 저는 두산이었던 적도 없고요. 엘지였던 적도 없고요. 삼성이었던 적도 없습니다. 최!
강! 소리 질러!
자, 우리 권유리 응원단장님과 함께 파도타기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시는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파도가 시작되고요. 어떻게 하는지는 그냥 권유리 응원단장님이 파도타기 아시죠? 네, 파도타기 출발이라고 해주시면 큰 함성과 함께 시작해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네, 권유리 응원단장님께서 직접 여기서부터 파도타기를 출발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파도 타기 출발!
와, 우리 권유리 일 응원단장님과 함께 승리의 파도타기가 출발되고 있습니다. 와, <laughs> 야, 이 열정 굉장합니다. 과연 파도타기 몇 바퀴나 돌까요? 자, 파도가 지금 돌고 있어요. 삼 루 쪽 가나요? 와, 삼 루에 계신 팬 여러분들도 함께해 주십니다. 이게 우리 권유리 응원단장님의 힘 아니겠습니까? 와우, 와우. 자, 더 큰 함성과 함께, 더 큰 함성과 함께. 자, 우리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께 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시즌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또 새로운, 네, 새로운 구장에서 또 우리 새로운 희망을 또 함께 꿈꿔봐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유리님과 함께했습니다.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 더 보여주실 게 있나요?
아, 삐끼삐끼. 우리도 하나 많아, 만들어야죠. 우리도 하나 만들어야죠. 고민해 볼게요. 음악만 주시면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음악 줘.
롯데옥션 기아 타이거즈의 대표 구번 타자 좌익수 박정우.
지금까지 우리 유리님과 함께했습니다. 권유리 화이팅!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